안녕하세요, 더지입니다. 오늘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았는데요. 자,
이건 뭐야?
냠냠팩.
음. 근데
자, 이거는 제가 원하는 저거?
아니야, 저 저거는 있어. 어.
저건 지환이.
자기 지연이다.
지환이,
응, 누나
지연아,
지환이.
이거는.
누나 거.
이건 누나.
응.
지연아, 너 거 가져와봐.
어, 누나가 만들게요.
아니야, 이거 누, 누, 눕히면 똑같아.
너 것도 열어봐. 가져와봐.
눕히면 똑같아.
지연아, 너 거 다 들고 와봐.
아, 근데 이게 지, 나중에 지환이 거 같아.
너가 해줘? 내 엄마가 해줘?
응.
현서야, 그거 노란 거 저거 두 개만 지원이 전해줘.
노란 거.
응.
어우, 됐어, 지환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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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껍이야, 이거 네 거야. 자, 뜯어보도록 할.
한 명씩 뜯을 거야?
먼저, 아니, 같이 뜯자.
지연이도 뜯어봐.
어, 뭐야? 비콩이다!
음.
유아, 비콩이 왔어? 너가 왜 거기서 나와? 내가 왜, 네가 왜 거기 여기서 나와? 아, 예전, 예전 편지를 또 보셨네, 할아버지가. 비콩이다! 고란 비콩! 이거 나중에 지환이랑 같이 갖고 놀자.
어, 큐다!
같이 갖고 놀자. 어?
큐브 들어있는. 지연아, 너 것도 궁금해.
우와! 잠깐만.
이제 누나 거 알았으니.
큐브시계 큐브팩을 런드큐. 우와, 캐릭터 미스 고.
지연아, 너 것도 궁금해. 빨리 열어줘.
그래서 여기서 소환할 수 있어. 얘네들 공룡들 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지환아. 빨리, 빨리 그거.
너 거 열어봐.
아니야.
와우!
응.
짜잔! 고란 비콩!
마리오!
자, 일단 여기 있고요.
우와. 마리오 백!
저기 마리오 팩! 스타터 팩! 아니, 스타터 팩이래. 캐릭터 팩. 교정기 좀 빼주세요. 저기 말을 잘 못하겠어요.
잠깐만, 이거 뭐야?
야, 지환아, 너가 이거 갖고 싶었던 거잖아.
어, 창문 열어놓고 가야겠다.
누나랑 같이 해보자. 어때?
그러면, 근데 애기 폭탄도 움직였으면 좋겠다.
좋지? 아, 근데 아쉽다. 자, 이거는 제가 이게 제가 랜덤으로 했거든요.
아, 이 플레이 못한다. 이 플레이 못한다. 누나, 누나가, 누나가 보스만 다 깨줘.
알겠어. 자, 요거는 아니, 저, 저것 좀 보여주세요. 요거는 제가 얌얌팩 두 개를 시켜가지고 하나, 하나는 랜덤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거 랜덤으로 두 개 뜯어볼게요.
어떻게 똑같은 거 나왔어, 이거.
눈 감고 뜯을게요.
지연아, 지연아, 저 노란 상자도 너 거 같은데?
앵잉이 아니야. 어, 이것도 네 거야. 이거 큰 거.
트럭트럭이다.
야, 이렇게 해가지고 트럭 티록?
응.
어때?
응? 근데 왜 위에는?
뜯어봐.
어? 위에는?
그러니까 위에까지 이렇게 트럭 티록.
아니, 왜 트럭트럭 안 커, 작아.
뜯어봐 한번.
아, 그래? 알겠어.
지연아, 궁금해.
한번.
열어봐봐.
아, 근데 박스 채로.
야, 누나. 야, 너가 뜯어.
갖고.
아.
왜?
아, 이 병 때문에 아프다.
응.
아.
잠깐 나 안 나오나? 응. 응. 뜯어봐, 여기서. 많이 아파?
야, 아, 잠깐만. 아우.
뭐야? 뭐 티로, 티로 아닌 것
어?
응?
같은데?
유진아, 뭐야?
뭐야?
아!
여기.
걔네!
뭐야? 왜 이렇게?
어! 그, 그
얘네!
아, 맘모스네!
마법사!
야, 맘모스다! 근데 왜 뭐야 이거 왜 조그맣게 들어있어? 조그만 거만 들어가나?
친구들도 들어있다, 친구들도.
그거네! 렉스 애기랑.
아, 이게 약간 이게 저 약간 꾸겨졌네. 오다가 오다가 이게 너무 크니까 위에다가 놨을 거야 아마도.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달 아닌가? 아, 그러면은 아 무거우니까 맨 밑에 놔가지고 애, 애 조그만 애들한테 탁탁탁탁 해가지고. 뭐야?
아니, 알람.
아, 알람이구나.
자, 이제 풍선 같은 거.
와씨. 야, 너 맘모스 진짜 좋아하잖아.
응?
맘모스.
어?
맘모스 이거 갖고 싶어 했잖아.
이거 그거 넣는 거다.
걔 얘네들 얘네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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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아니, 여기.
어, 어 그거 그거.
어? 뭐야? 어, 얘가 없어.
어, 뭐야 왜 스테고가 스테고 딴 데로 갔나봐. 여기 안으로 삐져나갔나봐. 아니면 우리가 우리가 갖고 있는 그 큰 거 해도 되지. 그치? 없으면.
근데 너무 크잖아.
엄마 아니 근데
야, 뭐야, 이거 어떻게 이거.
아이씨.
어머.
아, 이것 좀 뜯어주시면 안 돼요?
응. 너무 어렵겠다. 어? 누나, 근데 얘는 뭐야? 얘는 뭐야?
아닙니다. 제가 뜯을게요. 주세요. 왜요? 아니, 저 봐봐요. 좋은 생각이 났다고요, 제가. 아, 왜 이렇게 테이프를 꼼꼼하게 해?
근데 이거 뭐야? 누나, 근데 얘는 뭐야?
메타바이트?
아니야. 아, 그거네. 와르 곰바. 어찌 그 뭐지? 그, 나 모르겠고. 이거 일곱 바가지 섬에 있는 개왕이네.
자, 안 봅니다. 자, 안 봐요. 여러분들이 뭔지 보, 먼저 보세요. 뭐예요?
음.
자, 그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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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플립!
어?
플립!
아예 말해주면 안 되지.
붕어빵!
폴리 붕어빵이라면 혹시 그 양이? 아닌 것 같은데.
양이 맞아.
아, 왜 알려줘? 그러면은 이거는 토깽이겠다.
토끼 아니지. 그거지. 짭짭이. 아니, 뭐지 그 이름.
토깽이 맞네.
음, 그건 아, 그건 그거.
왜? 왜 앵앵이는 안 먹지?
땅콩.
왜 땅콩이 필요? 아니, 바보지 않아?
응?
이 붕어빵 있잖아. 이것도 그거 살아있는 애라고 하면 안 돼.
근데 그건 찌국콩 내.
아, 그렇긴 하다. 자, 일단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근데 괴롭혀서 하면 안 되지.
아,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좋지, 좋지.
누나. 응. 근데 왜? 어? 누나, 왜 헤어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몰라. 봐봐.
근데 군바랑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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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애 아닐까?
얌얌펫 양이.
양이 양 양 양이.
어우, 얌, 얌얌이를 주면 무슨 소리가 날까? 오, 야옹이나 아삭아삭 소리가. 야, 얘는 풀잎이 먹이래. 원래 고양이는 사료 먹지 않나?
생, 생선 아닌가?
오케이.
음.
자, 생선이 무서워서 못 먹나 보다. 짜잔. 자, 일단은 뜯어. 또 가위 가지고 와야 되잖아, 이러면은.
산타 할아버지한테 고맙다고 인사할까?
고맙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근데 잠깐만, 아니, 이게 묶어놓으면 어떡하라고.
지환이도.
이건 어떡하지? 가위.
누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뜯으면서 울지?
가위.
응.
가위.
가위가 필요해요?
가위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앵앵이가 안 나와.
음.
야, 그거는 누나 몰랐지. 앵앵이.
왜, 왜?
아니, 주한이가 계속 앵앵이 갖고 싶대, 이거 얌얌펫. 앵앵이가 없어.
앵앵이가 뭔데?
앵앵이 앵무새.
앵무새.
아, 지현아, 앵앵이랑 그거는 고무마가 사준다 그래서. 어, 지환이 그런 식으로 하면 이거 할아버지한테 다 가져가라 그럴 거야, 엄마가.
열어줘?
어차피 산타 할아버지 밤에 가잖아.
그러니까 밤에 가, 와서 싹 가져가라.
지현아, 산타 할아버지한테 고맙다고 인사하자.
음, 싫어.
어?
싫어?
음, 음.
보내 그러면? 지안아 편지 너 거 가져와봐 읽어줄게.
아, 잠깐만. 근데 왜 여기 그 엄마한테 얘가 없어져 여기. 얘가 없어.
있겠지 안에. 잠깐만 볼게.
조금만 봐봐.
옆에 떨어졌겠지.
아니, 안 떨어.
왜냐면 자리가 세 개야. 인형 자리가.
세 개면 세 개만 들어있어야지 당연히.
지연아, 너 그렇게 선물을 많이 받고도 욕심내는 거야 더? 내년에 산타 할아버지 안 오겠어. 어떡할 거야? 어? 너 그렇게 그거
아니 그러니까 지환이는 그거 그거를 갖고 싶었다는 거야.
응,
내 내 냥냥펫 중에 지환이 글씨를 못 읽으니까 편지 당연히 토끼 양이 말고 나는 당연히 앵앵이를 시켰다고 생각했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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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누나가 앵앵이는 고무마한테 부탁했었어.
맞아. 근데 근데 고무마가 찾아도 없다 그래서 딴 딴 어 아니지. 그때 그때 고무마가 어, 어 달달이 사줬고 그 다음에 다음에 딴 딴 딴
달달이. 지안아 여기.
음, 근데
딴 사람이 또 사주기로
응.
그쵸?
했어.
이건 애기들.
음.
일단 양이를 뜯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건
일단 이거 붕어빵 이거
뽀뽀한데 이거
응.
이거를
이거 뭐야? 뭐?
슈팅.
뜯어주는데
어?
발, 저기 출발 하나 봐.
잠깐만요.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안 빼지냐?
꺼질 수 있나?